이 바닷가에 웬일이야? 오랜만이야. 요즘 방학이야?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? 네, 방학이라서 바닷가에 가족들이랑 놀러 왔어요.
여기 속에 공룡 뼈가 묻혀 있어요. 화석이. 화석을 발굴할 때는 이 도구를 사용해야 되는데 손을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고요. 마스크와 고글을 꼭 써야 돼요. 이렇게 돌을 깰 수 있는 끌이라는 게 있고요. 그다음에 이걸 두들길 수 있는 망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뒷부분에는
시각장애 아동용 꼬마 공룡 박사 점자 촉각 그림책 속 공룡 이야기. 시각장애 아동을 위해 제작된 점자 그림 촉각책입니다. 5마리 대표 공룡의 이름을 점자로 익히고 공룡의 생김새와 특징을 입체 그림책을 통해 알 수 있어요. 티라노사우루스의 이름을 점자로 익힐 수 있고 신체적 특징을 입체 그림으로 표현했어요. 날카로운 이빨과 발톱, 튼튼한 뒷다리 등을 손으로 만져보며 느낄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. 그림책 표지에 있는 QR코드를 찍으면 시각장애 아동용 꼬마 공룡 박사 해설 영상이 나옵니다. 티라노사우루스는 두 발로 걸었고 엉덩이 뼈 모양이 도마뱀과 비슷한 용반류의 육식 공룡으로 날카로운 원뿔형의 이빨과 길고 잘 발달된 뒷다리와 강한 근육을 가졌어요.
구독, 좋아요.